삼십팔 주차 금요일, 순례하는 신앙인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말씀 묵상, 오롯이 말씀 읽기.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저 된 것은 없다. 히브리서는 믿음의 책이며 믿음으로 세상을 산 사람들의 살아있는 증거를 기록한 책입니다. 히브리서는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으며 그것을 믿는 믿음이야말로 세상이 어떻게 그렇게 움직이고 돌아가는지를 알게 되는 지름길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믿음의 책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만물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움직입니다. 세상 만물 가운데 아무런 이유 없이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은 없습니다. 세상은 모든 것이 우연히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자연적인 필연으로 그렇게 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에 대한 믿음이야말로 세상이 그렇게 움직이는 참된 힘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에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믿음이라는 필연이 존재합니다. 믿음의 통찰로 오늘을 살피고 헤쳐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승리를 이룹시다. 주님, 이 세상 무엇 하나라도 하나님의 손길 닿지 않는 것이 없음을 확신합니다. 아멘.